뭐야, 저게 진짜 된다고? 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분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해보신다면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고음 가장 쉽고 빠르게 뚫어드리는 고음팩토리 밍키입니다. 자, 여러분, 내가 지금 고음이 안 돼서 너무 답답하다? 어떻게든 고음 내보려고 유튜브 수많은 영상을 보고 따라해봐도 도저히 안 된다? 그렇다면 몇 가지 의문을 갖게 되죠. 도대체 내가 문제인 건가? 이 사람들이 잘못 가르치는 건가? 그것도 아니면 결국 재능 없으면 안 되는 될 놈 될 뭐 그런 건가? 보통 이런 과정들을 겪다 보면 대부분 비슷한 결론을 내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아, 나는 그냥 이런 거 안 되는 사람이구나 하고 체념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욕심이 나고 하고 싶은 건 어쩔 수 없잖아요. 그 마음 너무나 이해가 됩니다. 사실 그렇지 않은 사람을 찾는 게 훨씬 힘들겠죠. 저에게도 수많은 트레이너를 거치고서 그런 체념 아닌 체념을 한 상태로 아, 나는 진짜 안 되는 건가 하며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찾아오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고음팩토리의 고음 커리큘럼의 효과는 이 고정관념을 다 깨부셔버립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그런 답답한 마음과 고정관념이 사라지실 거예요. 이번에 다뤄볼 영상은 바로 당신이 고음이 안 되는 진짜 이유입니다. 혹시 고음 올릴 때 항상 목이 막히고 잠기는 느낌, 나아가 억지로 힘을 주게 되고 깨지는 현상이 있지 않나요? 놀라운 사실은 그게 목의 힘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진짜 이유는 딱 하나, 호흡이 준비가 안 돼서 성대가 제대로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초보자분들은 가슴만 들썩이는 얕은 호흡을 하거나 공기 없이 목 힘으로만 음을 올리려고 하다 보니 목이 잠기고 소리가 깨지고 억지로 힘으로 버티게 되는데요. 음정이라는 무거운 물체를 호흡의 힘으로 들어 올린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공기 흐름을 준비하지 않으면 목이 자동으로 잠기게 되고 이 상태로 힘을 더 줘봤자 소리가 깨지기만 할 뿐입니다. 조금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음정이 올라가야 하는데 그냥 단순히 목에 힘만 더 주게 되면 이렇게 파열음, 깨지는 소리, 그리고 목이 잠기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복부 호흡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저희 고음팩토리에서 누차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부분이고 그만큼 중요한 포인트이지만 오늘 한 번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복부는 배꼽 및 단전 쪽을 가리키게 되는데 이곳에 힘을 주고 호흡을 뱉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선 입술을 지금과 같이 한번 말아볼게요. 그 후에 입술 틈새 사이로 바람을 불어줄 겁니다.
자, 어떤가요? 여러분들의 배에 강한 자극이 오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그 자극이 오는 포인트가 바로 하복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하복부 호흡의 힘을 가지고 음정을 들어 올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조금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이 하복부 호흡의 힘의 세기에 따른 음정 변화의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 텐데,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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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호흡의 세기에 따라서 음정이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이제 이 하복부 호흡의 힘을 좀 더 잘 적용시키기 위해 환경을 만들어 줄 건데요. 횡격막을 최대한 하강시켜 주는 겁니다. 횡격막은 사선 모양으로 생겼기 때문에 명치를 들어 올려주면서 호흡을 크게 들이마셔 줄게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횡격막을 하강시킴으로써 기도를 확보하고 연구개가 들어 올려지게 됨으로써 보다 고음을 내기 편한 환경을 만들어 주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제 횡격막을 최대한 내려서 기도 확보와 연구개를 들어 올려준 뒤에 아까 말한 하복부 호흡의 힘을 같이 사용하게 되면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주의하실 점은 하복부 호흡을 너무 신경 써서 횡격막을 놓치게 되거나 반대로 횡격막을 너무 신경 쓰다 보니 하복부 호흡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둘 중 어느 하나라도 놓치게 되면 아무래도 퀄리티가 떨어진 결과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씩 연습해 가면서 적응이 되었을 때 두 가지 동시에 적용시켜서 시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저게 진짜 된다고? 하면서 그냥 넘어가는 분도 계시겠지만 실제로 해보신다면 놀라운 경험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고음 가장 쉽고 빠르게 뚫어드리는 고음팩토리 밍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